안녕하세요. 에우세비오입니다. 오늘 캡컷 PC에서 배울 내용은 마스크 사용법입니다. 영상의 원하는 부분만 보여지게 하거나 원하는 부분의 위치를 움직이거나 강의하는 영상처럼 화면 안에 동그란 원 속에서 설명하는 영상을 만들 때 사용합니다. 여러가지 마스크 활용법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새 프로젝트 하나 만들었고요. 가져오기로 영상 소스 3개를 가지고 왔습니다. 먼저 빌딩 소스를 클릭해서 타임라인에 드래그 했습니다. 마스크 제어 부분은 어디가 있냐면요. 자, 여기에 보면 기본 옆에 보면 이 마스크가 있습니다. 자, 마스크를 클릭하면 이렇게 마스크가 6가지가 이렇게 쭉 나오는데요. 마스크를 적용하고 나서 없음을 클릭을 하면 마스크가 해제가 되기도 합니다. 자, 해볼게요. 자, 먼저 여기에 가로를 선택을 하면 자, 마스크가 적용이 되는데요. 자, 여기 마스크는 여기에 선에 따라서 마스크가 적용이 됩니다. 클릭해서 이 선을 위로 올리면 마스크가 내가 원하는 만큼 이렇게 적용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봤을 때 밑에 보면 자, 회전이 있는데요. 이 회전은 클릭해서 자, 이렇게 원하는 각도로 내가 만들기도 하죠. 자, 90도 정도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 화살표가 있는데요. 자, 여기 화살표 부분은 여기 깃털을 클릭해서 오른쪽으로 쭉 빼주면 자, 경계선이 딱딱하지가 않고 부드럽죠. 그라데이션으로 이렇게 처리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부분을 클릭해서 이렇게 당겨줘도 됩니다. 여기를 당겨도 되고요. 여기를 당겨도 되죠. 그리고 나서 다시 마스크에서 기본으로 와서 기본에서 맨 밑에 보면 이 캔버스가 있는데요. 이 캔버스를 클릭해 보면 자, 없음 클릭, 그리고 색상을 클릭해서 자, 색상을 쭉 보면 자, 밑에 화살표를 자, 클릭하면 이렇게 확장이 됩니다. 자, 그래서 내가 원하는 컬러를 클릭하면 이렇게 들어옵니다. 클릭 이렇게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글씨를 쓰면 되겠죠. 글씨는 텍스트를 클릭해서 텍스트에 자, 기본을 클릭해서 여기 기본에 이제 글씨를 써주면 되겠죠.
자, 행복한 여행으로 이름을 썼습니다. 그리고 클릭 드래그를 해서 자, 여기에 맞춰주고요. 클릭 드래그해서 축소했습니다. 자, 색상은 클릭해서 좀 진한 걸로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요. 자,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재생을 해보면 자, 이렇게 나오겠죠. 자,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겠습니다. 행복한 여행 선택하고 delete 하고요. 자, 빌딩 선택을 하고 자, 마스크로 가서 이렇게 없음으로 해야 됩니다. 없음 클릭. 자, 원래대로 돌아왔죠. 자, 이번에는 자, 미러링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클릭하면 자, 이런 형태로 됩니다. 지금 바탕에 칼라가 들어가 있죠. 이 칼라를 또 빼면, 뺄 때는 어디로 와요? 자, 기본으로 가서 기본의 맨 밑에 있는 자, 여기 색상에 캔버스 체크를 이렇게 해제를 해주면 색이 빠집니다. 다시 마스크로 갈게요. 마스크 클릭. 자, 마스크로 와서 미러링을 선택을 해줬더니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에서도 이렇게 나왔을 때 내가 위에 있는 여기 반전, 인버스 반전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자, 여기는 없고 여기만 보이겠죠. 클릭해서 이렇게 붙여놓고요. 그리고 나서 마스크에 여기에 있는 이 키프레임을 눌러줍니다. 자, 클릭. 그러면 여기에 하나가 이렇게 생겼죠. 자, 여기에서 클릭 드래그를 해서 이만큼 와서 자, 11초 15프레임이네요. 그래서 시계를 보면서 내가 여기에서부터 지금 4초죠. 6초 정도 대죠. 그 정도로 열려야 되니까 6초 정도 때 놔두고 여기를 클릭해서 밑으로 이렇게 쭉 내립니다. 그리고 나서 이 열린 채로 1초 유지를 해야 되니까 여기 선택 클릭 컨트롤 C, 그리고 여기 playhead를 이렇게 가져다 놓고요. 여기에 컨트롤 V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열렸다가 열린 채로 이렇게 대기 상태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쯤 와서는 완전히 열려야 되니까 클릭 드래그를 하면 완전히 이렇게 열립니다. 자, 재생을 해보면 자, 가다가 이렇게 열리고 자, 이 상태로 조금 대기하고 있다가 천천히 화면이 열리는 영상입니다. 자, 열릴 때도 조금 더 빨랐으면 좋겠다 하면 뒤에 있는 키프레임을 클릭해서 앞으로 이렇게 당겨주면 좀 빨라지겠죠. 저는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스크롤을 위로 해서 자, 여기 타임라인을 확대를 하겠습니다.
재생을 해서 보면 자, 이렇게 열리는데 열리는 부분이 까맣게 보이죠? 이 부분은 검정색이 아니고 투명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 영상 뒤로 영상을 넣으면 영상이 보이겠죠? 그걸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 부분은 클릭해서 위로 하나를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리고 밑에 보여질 영상을 클릭해서 밑으로 이렇게 내려줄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영상이 보여지는 거죠. 뒷부분은 자, playhead를 이렇게 가져다 놓고 클릭해서 자, 이 부분은 이렇게 자르겠습니다. W키. 그리고 나서 재생을 해보면 자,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제 화면이 이렇게 열리겠죠. 자, 잠깐 대기 상태로 있다가 화면이 이렇게 활짝 열리는 영상이 됩니다. 자, 이렇게 이게 이제 두 번째 쓰는 방식이고요. 자, 다시 저는 다 지웠습니다. 자, 이번에는 강의 영상처럼 화면 안에 동그란 원 속에서 설명하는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Pixels 클릭해서 타임라인으로 드래그 드랍 했습니다. 자, 오른쪽에 기본이 아니고 마스크로 가서 세 번째 있는 원을 선택을 합니다. 클릭, 클릭 드래그를 해서 자, 원으로 이렇게 맞춰주고요. 자, 원 크기는 클릭 드래그로 내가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내가 오른쪽 하단으로 이렇게 내리고 싶어요. 그러면 클릭 드래그를 해서 이렇게 내리면 자, 이 원만 내려오죠. 같이 내려와야 되는데요. 자, 그럴 때는 여기 기본으로 다시 옵니다. 기본으로 클릭, 그리고 여기를 클릭 드래그를 해서 축소하거나 자, 확대를 해서 클릭 드래그로 이렇게 가지고 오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를 클릭 드래그를 해서 위로 하나를 올려주고요. 자, 여기 강의하는 이 소스를 클릭해서 이렇게 타임라인 쪽으로 이렇게 가져다 놓습니다. 자, 여기는 자, 선택하고 W키를 눌러서 오른쪽을 제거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재생을 해보면 자, 오른쪽 하단에 이렇게 강의하는 모습이 이렇게 보입니다. 이번에는 좀 더 응용을 해서 이 원에서 설명하는 이 부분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오게 키프레임을 넣어 보겠습니다. 선택을 먼저 하고요. 자, 선택이 됐죠. 자, 요걸 먼저 움직여 줍니다. 클릭해서 왼쪽으로 이렇게 움직여 주고요.
자, 키프레임을 줄 때 여기에 있는 이 마스크에서 주는 게 아닙니다. 자, 기본으로 와서 여기에서 줄 때는 기본에서 줘야 돼요. 자, 기본으로 와서 여기에 위치 값을 바꿔야 되니까 여기 위치에 키프레임을 클릭합니다. 자, 하나 생겼죠. 자, 이쯤 와서 여기를 클릭해서 오른쪽으로 쭉 이렇게 가져다 놓습니다. 자, 키프레임 하나 생겼죠. 재생을 해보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영상이 만들어지는 거죠. 이번에는 영상에서 원하는 부분만 보여지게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소스는 클릭 드래그해서 delete로 이렇게 지우겠습니다. 자, 빌딩 클릭해서 타임라인 쪽에 드래그 드랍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보여진 부분을 자, 마스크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마스크 클릭해서 저는 여기 사각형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사각형 클릭. 자, 또는 여기 하트를 클릭을 해도 이렇게 되고요. 자, 별표를 클릭을 하면 별표로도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하트를 클릭하겠습니다. 그리고 클릭해서 조금 확대하거나 축소 이렇게 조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바탕색을 여기에 넣어줘 볼게요. 자, 영상 선택을 하고 이번에 마스크가 아니고 색을 넣어줄 때는 기본으로 옵니다. 선택 밑에 캔버스 있고요. 꾹 눌러서 여기에 색상이 있습니다. 자, 색상을 자, 원하는 컬러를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넣어줄까요? 자, 다시 마스크로 갑니다. 자, 마스크가 지금 현재 씌워진 상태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키프레임을 주기 위해서 클릭해서 자, 처음 시작 부분에 이렇게 맨 앞으로 가져다 놨습니다. 여기는 조금만 더 줄여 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 마스크의 키프레임을 찍어줍니다. 자, 마스크의 키프레임, 자, 여기를 자, 클릭하고 찍어줍니다. 자, 하나가 생겼죠. 그리고 playhead를 내가 원하는 시간대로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를 클릭, 자, 오른쪽으로 쭉 이렇게 천천히 갑니다. 자, 하나가 생겼죠. 다시 이쪽으로 와 볼게요. 자, 클릭 드래그, 자, 그리고 클릭, 자, 이렇게 다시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클릭하고 영상이 선택이 된 상태에서는 여기 아웃라인 이 표시가 이렇게 됩니다. 자, 밖에 빈 곳 클릭을 하면 해제가 되죠. 여기 재생을 해보면 자, 천천히 오른쪽으로 쭉 가고 있습니다.
자, 찍고 왼쪽으로 이렇게 오고 있죠. 속도가 너무 느립니다. 그래서 속도 조절을 좀 해볼게요. 자, 클릭해서 자, 이 부분을 클릭해서 이 키프레임을 앞으로 이렇게 당겨줍니다. 여기도 이렇게 당겨줄게요. 다시 또 재생을 해보면 자, 이번에는 속도가 좀 빠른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캡컷 PC에서 마스크 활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 영상에 원하는 부분만 보여지게 하거나 원하는 부분의 위치가 움직이거나 강의 영상처럼 화면 안에 동그란 원 속에서 설명하는 영상을 만들 때 많이 사용합니다. 오늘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에우세비였습니다.